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플렉스 애널리스트 유중호입니다. 오늘 준비한 기업은 테라다인입니다. 테라다인은 반도체, 데이터 저장 장치 등의 생산 과정에서 불량 여부를 테스트하는 각종 테스트 장비와 생산 자동화를 돕는 로봇을 설계부터 생산, 판매까지 하는 기업입니다. 테스트 장비 시장의 높은 진입 장벽에 기반한 견고한 수익이 예상되며 또한 산업 자동화 로봇 판매 성장을 통한 지속적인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산업 로봇 시장은 2028년까지 연평균 약 11.8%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 산업입니다. 테라다인의 매출 부문은 4개로 분류되는데요. 크게 테스트 장비와 자동화 로봇으로 나뉜다고 보셔도 됩니다. 네, 테라다인의 테스트 장비는 제품 생산 라인에서 양품과 불량품을 판별하고 완제품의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특히 반도체, 데이터 저장 장치 관련된 테스트 장비 산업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장비 도입을 통해 제품 불량 감소, 생산량 증대, 그리고 품질 개선 등의 장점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자동화 로봇은 공장 자동화를 위한 다방면 업무 지원이 가능한 로봇을 판매하는데요. 대표 제품으로는 유니버설 로봇 그리고 모바일 산업 로봇이 있습니다. 유니버설 로봇은 현재까지 약 6만 대 이상 팔린 대표 로봇 상품인데요. 생산 직원을 보조하고 다양한 업무를 자동화하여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입니다. 낮은 비용, 쉬운 사용으로 여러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모바일 산업 로봇은 생산 공장과 창고에서 물건을 적재하고 옮기는 업무를 지원합니다. 완전 자동화된 내비게이션을 통해 운영되므로 기존 자동화 로봇에서 요구됐던 바닥선, 전자표기 등 같은 추가 시설물이 불필요합니다. 네, 테라다인의 최근 분기 실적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테라다인은 2022년 1분기 1월에서 3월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 매출액 7.6억 달러, 그리고 주당순이익 0.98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한 수치지만 시장 예상치를 각 1.9% 그리고 10.9%씩 상회했습니다. 테스트 장비 판매가 낮은 수요로 인해서 감소했으나 로봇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 약 29%가량 성장하면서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대표 제품인 유니버설 로봇과 모바일 산업 로봇이 부품 수급이 어려운 환경에도 높은 판매를 나타냈습니다. 1분기 매출 총이익률은 60.3%로 전년 동기 대비 1.1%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반도체 테스트 장비 제품 믹스 개선이 주요 원인입니다. 반면 영업마진은 인건비, 연구개발비 등이 증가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2.3%포인트 감소한 27.4%를 기록했습니다. 로봇 제품 관련된 연구개발 비용이 주요 원인인데요. 향후 제품 개선 그리고 신제품이 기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테라다인의 실적 전망 관련해 발표드리겠습니다. 테라다인은 2022년 2분기 4월에서 6월에 해당하는 기간의 가이던스로 매출액 7.8억 달러에서 8.7억 달러를 전망했습니다. 시장 예상치는 8.3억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1달러에서 1.29달러 사이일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이 또한 시장 예상치는 1.14달러로 나타났습니다. 테라다인은 2022년 매출이 수요에 기반하여 지속적인 성장을 나타낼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또한 테라다인은 2024년 장기 전망치를 상향 조정했는데요. 연간 매출액 46억에서 53억 달러로 전망했습니다. 시장 예상치 46억 달러보다 높은 수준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 전망치에서 27% 상향 조정된 수준입니다. 2021년 기준 연간 매출액은 37억 달러인 것을 감안하면 꾸준한 성장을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주당 순이익 또한 기존보다 33%가량 상향 조정하여 2024년까지 7달러에서 9달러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뒷배경으로 보시면은 꾸준한 수요에 기반한 테스트 장비 판매와 산업 자동화 부문의 로봇 수요 성장에 따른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테라다인은 2022년 1분기 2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실행했습니다. 또한 배당금으로 약 2천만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자사주 매입은 유통 주식수를 감소시켜서 주당 순이익의 상승 효과를 불러일으킵니다. 테라다인의 최근 1년 주주 환원 수익률은 4.3%로 나타났는데요. 전년 동기간 0.6%보다 크게 개선된 수치입니다. 결과적으로 투자 매력도 높아졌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테라다인의 2022년 주당 순이익은 4.8억 달러로 일시적 감소가 예상되는데요. 그러나 다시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스트 장비 실적은 회복될 것이며 산업 로봇 판매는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 또한 2022년 연간 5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2%가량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 원인은 비용 증가와 연구개발 비용 투자 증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추후 다시 회복할 것으로 저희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테라다인의 12개월 선행 주당 순이익과 자기 자본 이익률은 각각 5.61달러 그리고 35.9%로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테라다인의 12개월 선행 PE는 16.1배로 시장 S&P 500의 16.2배와 비슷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동종 기업인 키사이트 테크놀로지스 18.9배 그리고 폼팩터 17.8배와 비교 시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으로 valuation 매력 또한 어느 정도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테라다인 관련하여 발표드렸는데요. 테스트 장비 시장의 높은 진입 장벽으로 테라다인의 견고한 수익이 예상되며 또한 산업 자동화 로봇의 성장을 통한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다만 인플레이션 그리고 금리가 상승하는 지금 같은 환경은 단기 상승 모멘텀을 제한시키는 환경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주에 또 다른 종목을 갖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